아신왕이 즉위하다. 음력 삼백구십이 년 십일월. 아신왕은 혹은 아방이라고도 한다. 침류왕의 맏아들이다. 처음에 한성의 별궁에서 태어났을 때 신비로운 광채가 밤을 밝혔으며 장성하여서는 뜻과 기개가 무척 호방하였고 매사냥과 말타기를 좋아하였다. 침류왕이 돌아가셨을 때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숙부인 진사왕이 왕위를 이었는데 팔 년에 돌아가시자 왕위에 올랐다. 동명의 사당을 배알하다. 음력 삼백구십삼 년 일월. 이 년 봄 정월에 동명의 사당을 배알하였다. 또 남쪽 제단에서 하늘과 땅에 제사 지냈다. 진무를 좌장에 임명하다. 음력 삼백구십삼 년. 이 년 진무를 좌장에 임명하여 군사에 관한 일을 맡겼다. 진무는 왕의 외삼촌으로서 침착하고 굳세며 지략이 많았으므로 당시 사람들이 복종하였다. 진무가 석현성 등을 되찾기 위해 출전하다. 음력 삼백구십삼 년 팔월. 이 년 가을 팔월에 왕이 진무에게 말하기를 관미성은 우리나라 북쪽 변경의 요충지이다. 지금 고구려의 소유가 되었으니 이는 과인이 분하고 애석하게 여기는 것이다. 경은 마땅히 마음을 써서 치욕을 갚아야 할 것이다. 라고 하였다. 드디어 군사 만 명을 거느리고 고구려의 남쪽 변경을 칠 것을 도모하였다. 진무는 몸소 군사보다 앞장서서 화살과 돌을 무릅쓰고 석현성 등 다섯 성을 되찾으려고 먼저 관미성을 포위했는데 고구려 사람들이 성문을 닫고 굳게 지켰다. 진무는 군량의 수송로가 이어지지 않아 여의치 않자 군사를 이끌고 돌아왔다. 전지를 태자로 삼고 홍을 내신 좌평에 임명하다. 음력 삼백구십사 년 이월. 삼 년 봄 이월에 맏아들 전지를 태자로 삼고 크게 사면하였다. 이복 동생 홍을 내신 좌평에 임명하였다. 고구려와 수곡성 아래에서 싸워 패배하다. 음력 삼백구십사 년 칠월. 삼 년 가을 칠월에 고구려와 수곡성 아래에서 싸워 패하였다. 태백이 낮에 나타나다. 음력 삼백구십사 년. 삼 년에 태백이 낮에 나타났다. 혜성이 나타나서 이십 일 만에 사라지다. 음력 삼백구십오 년 이월. 사 년 봄 이월에 혜성이 서북쪽에 나타났다가 이십 일 만에 사라졌다. 진무가 고구려를 공격하다가 크게 패하다. 음력 삼백구십오 년 팔월. 사 년 가을 팔월에 왕이 좌장 진무 등에게 명하여 고구려를 치게 하였다. 고구려왕 담덕이 몸소 군사 칠천 명을 이끌고 패숙가에 진을 치고 막아 싸웠는데 우리 군사가 크게 패해 죽은 자가 팔천 명이었다.
패수 전투의 패배를 보복하기 위하여 출전하다. 음력 삼백구십오 년 십일월. 사 년 겨울 십일월에 왕이 패수 전투를 보복하기 위하여 직접 군사 칠천 명을 이끌고 한수를 건너 청목령 아래에 진을 쳤다. 마침 큰 눈을 만나 군사들이 많이 얼어 죽자 군대를 돌려 한산성에 이르러 군사들을 위로하였다. 외국과 우호관계를 맺고 태자를 보내다. 음력 삼백구십칠 년 오월. 육 년 여름 오월에 왕이 외국과 우호관계를 맺고 태자 전지를 볼모로 보냈다. 한수 남쪽에서 사열하다. 음력 삼백구십칠 년 칠월. 육 년 가을 칠월에 한수 남쪽에서 크게 사열하였다. 진무를 병관좌평에 사두를 좌장에 임명하다. 음력 삼백구십팔 년 이월. 칠 년 봄 이월에 진무를 병관좌평으로 삼고 사두를 좌장으로 삼았다. 쌍현성을 축조하다. 음력 삼백구십팔 년 삼월. 칠 년 삼월에 쌍현성을 쌓았다. 고구려를 정벌하기 위해 한산 북쪽에 이르다. 음력 삼백구십팔 년 팔월. 칠 년 가을 팔월에 왕이 고구려를 치기 위하여 군사를 내어 한산 북쪽의 목책에 이르렀다. 그날 밤에 큰 별이 군영 내에 떨어졌는데 큰 소리가 났다. 왕이 매우 꺼려하여 곧 그만두었다. 서대에서 활쏘기 연습을 시키다. 음력 삼백구십팔 년 구월. 칠 년 구월에 도읍 사람들을 모아 서대에서 활쏘기를 익히게 하였다. 고구려 공격을 위해 군사와 말을 징발하다. 음력 삼백구십구 년 팔월. 팔 년 가을 팔월에 왕이 고구려를 공격하려고 군사와 말을 크게 징발하였다. 백성들이 전역에 시달려 많은 사람들이 신라로 도망치니 호구가 줄어들었다. 혜성이 나타나다. 음력 사백 년 이월. 구 년 봄 이월에 혜성이 규와 루에 나타났다. 일식이 일어나다. 음력 사백 년 유월 일일. 구 년 여름 유월 경진 초하루에 일식이 있었다. 큰 가뭄이 들어 왕이 제의를 지내다. 음력 사백이 년. 십일 년 여름에 크게 가물어 벼의 싹이 타서 말라가자 왕이 직접 횡악에서 제의를 지내니 곧 비가 내렸다. 외국에 사신을 보내 큰 구슬을 구하다. 음력 사백이 년 오월. 십일 년 오월에 사신을 외국으로 보내 큰 구슬을 구하였다. 외국에서 사신이 도착하다. 음력 사백삼 년 이월. 십이 년 봄 이월에 외국의 사신이 이르렀다.
왕이 맞이하여 위로하였는데 특별히 후하였다. 신라의 변경을 공격하다. 음력 사백삼 년 칠월 십이 년 가을 칠월에 군사를 보내 신라의 변경을 쳤다. 흰 기운이 왕궁의 서쪽에서 일어나다. 음력 사백오 년 삼월 십사 년 봄 삼월에 흰 기운이 왕궁 서쪽에서 일어났는데 마치 비단을 펼쳐놓은 것 같았다. 아신왕이 죽다. 음력 사백오 년 구월 십사 년 가을 구월에 왕이 돌아가셨다.